재밌어요. 역사도 배우고.
역사도 배우고 재밌어요?
네. 힘들어요. 네.
힘들어요?
네.
왜?
걷는 게 조금 힘들어요.
아이, 강원도 출신들이 힘들다 하면 되나? 안 되지. 재밌어요?
그래서 왔어요.
음, 몇 학년이에요?
육 학년이에요.
이름은?
저는 손아영이고 이쪽은 김송이.
김.
송이요.
김송이.
네.
아, 수원 화성에 왔는데 여기 와서 보니 소감이 있다면?
어, 뭔가 재밌어요. 되게.
재미도 재밌어요?
네, 볼거리도 많고 막 저기 행궁 같은 데 들어가면 막 스테이크 같은 것도 찍고 막 그 가이드분들께 여- 그 역사에 대한 그것도 들어서 공부에도 좋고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
아, 아, 네.
네.
이 프로그램이 참 좋죠?
네, 좋아요.
예, 수원시 새마을협의회에서 이 프로그램 매년 운영하고 있는데 육 학년이라면 최고 학년인데, 그럼 앞으로 커서 새마을 지도자로서의 한번 참여할 의사가 있나요?
네.
활동 의사?
음, 잘 모르겠어요.
잘 모르겠어요. 아주 그러면 꼭 수원에 온 수원 화성 방문기를 생각해서 새마을 지도자를 생각해주고, 이 학생 이름 누가 있지? 김소영?
송이요.
김송이?
네.
아, 김송이 학생이 한번 얘기 한번 해보세요. 개인적으로 어떻더라?
그냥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네, 볼거리도 많아서 좋.
아, 혹시 임숙자 선생님이 그 수원 그, 저 뭐야, 새마을에 여성분 있죠, 여성분. 아직 결혼 안 했거든요. 어, 그 어디에 강치현 언니예요.
강지연 언니 빨리 시집 가세요.
아, 그렇죠. 아, 이제 요 영상 꼭 보여줄 거예요. 또, 또 다른 얘기가 있다면?
무슨 이야기를 할까요?
아무것도 없어요?
음, 뭔가 수원 화성 오니까 되게 즐거웠어요. 그리고 그거 여기가 서울 쪽이 아니란 것도 알았고 수원이라는 다른 이렇게 지역이 있는 것도 알았어요.
고마워요.
네.
몇 학년이에요? 몇 학년?
육 학년이에요.
육 학년? 어, 아까 여학생들을 만났었는데, 우리 학생 이름은?
저요? 김예성이요.
그러면 어제 수원 화성에 왔잖아요.
네.
와서 소감이 어때요?
어, 네, 네, 어, 어, 이렇게 엄청 위대하다는 걸 알았습니다.
아, 이름은?
오, 김예성이요.
이름? 김예성.
예.
옆에
몇 학년이에요?
오 학년이요.
오 학년 누구?
이경석이요.
가장 재미있었던 일이라면 어제부터?
화성.
수원 화성?
음, 안 먹는다.
재미난 게 기억이 안 나요?
뭐 언제 와?
다 재밌었어요? 네.
皆様にご案内申し上げます。じゅういちじから無限準備集団のパフォーマンスが開始されます。皆様のご観覧を心よりお待ち申しております。 지금 저희 무사들이 무인십삼 개 다양한 무기를 들고 입장하고 있습니다. 저희 공연자들의 복장은 조선시대 전통의상을 입었던 그리고 성공가주와 두정가주로서 모두 구성에 따라 제작되었습니다. The locals and costumes of peoples wearing and ready for this medieval their
天子たちがまとっております鎧や服などは、当時の武器の下
무게をご覧ください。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어서 그 위에는 장창입니다. 장창은 전장 길이 삼백육십 센티미터에 달하는.